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직 자동차 딜러의 눈으로 차량의 정보를 보다 정확하게 전달해드리는 슈카티비 쇼호스트 김하늘입니다. 지금 구글 플레이에 들어가셔서 슈카티비 어플을 빠르게 다운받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슈카티비 쇼호스트 김하늘입니다. 아, 이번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 현대자동차의 럭셔리 대형 세단이죠. 에쿠스 삼백팔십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에쿠스 차량 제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십삼 년 팔월 달에 출고돼서 현재 주행거리는 구만 사천 킬로미터 기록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 지금 성능 점검에서는 미세누유 하나 없이 올 양호 판정 받았지만 아쉽게도 지금 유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유사고 판정 특이한 부분은 전혀 없는데요. 뒤쪽에 보시면 리어 패널이라고 저희가 부르는 백판넬 교환 하나 때문에 아, 사고 판정을 받았습니다. 굉장히 경미한 접촉사고에도 발생할 수 있는 부위이기 때문에 사고 차량이지만 사고 차량 같지 않은, 하지만 가성비는 굉장히 높은 그런 매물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 지금부터 사고 부위와 내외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에쿠스 차량 엔진룸 내부 모습 살펴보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쪽에는 교환 하나 없고 사고 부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어, 뒤에 리어 패널, 어, 뒤에 범퍼 부분이 걸리는 부분에만 경미하게 사고 판정받은 차량이기 때문에 앞쪽에 보시는 모든 부품 순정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커버에 쌓여있는 인사이드 패널 부분, 그 다음에 앞쪽에 내려오는 사이드 멤버라든지 엔진 미션과 관련된 모든 부품, 예, 본넷 부위까지도 전체적으로 다 순정 그대로 출고 상태 유지가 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성능 점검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 아, 관리 상태는 굉장히 우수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요 앞쪽에서의 상태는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외관 살펴보면서 사고 부위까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쿠스 외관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 루프부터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일반적인 루프 형태 그대로를 띄고 있고요. 도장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상처난 부위, 그 다음에 찍힌 부위 전혀 발견하실 수 없으실 거고, 전면부 유리 쪽으로 내려와서 보면은 안쪽에서 금이 가거나 그 다음에 뭐 크랙이 가거나 이런 부분 전혀 없기 때문에 전면부 유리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칠 찍히는 적, 그 다음에 보수하는 적 거의 찾아볼 수 없이 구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하는 동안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아주 미세한 부위, 이런 부분들 지금 운행하면서 전면부에 스톤 칩들이 많이 튀기 때문에 충격을 받아서 칠이 약간 벗겨져 나간 흔적입니다. 전체적인 도장을 다시 할 필요는 없으시고요. 이런 부분들은 칠만 찍어도 보수가 되기 때문에 번지지 않게 만드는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 그릴 부위 보시면 크롬 마감재로 되어 있는 이런 부분들, 어, 광 죽은 부분도 없고요. 그 다음에 까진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앞쪽에는 교환 하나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휀다, 보닛 그대로 순정 상태이기 때문에 어, 붙어있는 부분들 단차 없이 깨끗하게 유지가 되고 있고요. 요 타이어는 휠 타이어 십팔 인치 순정 휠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순정휠 지금 옆쪽에 사이드 바깥쪽 조금 조금씩 크랙들 가 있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이런 부분들 오셔가지고 저희랑 상담하시면은 복원 작업 들어가는 것 또한 저희 거래처를 통해서 저렴하게 진행해 드릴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 확인하시고 오셔서 판단하셨으면 좋겠고요. 옆으로 내려오면은 앞에 도어 부분, 그리고 뒤에 도어 부분, 저희 필러와 윈도우 부분까지 지금 같이 확인을 하고 있는데요. 앞쪽도 제가 옆에서 봤을 때, 그리고 뒤쪽 도어까지 옆에서 봤을 때 찍힌 흔적들, 지금 빛에 비춰봐도 칠 나간 흔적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 깨끗하게 유지보수되고 있는 어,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밑에 스탬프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타이어 상태는 지금 뒤쪽에 거의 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있기 때문에 타이어 tread는 뭐, 어, 올해 그리고 주행거리가 많지 않으시면 내년까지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타이어 수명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에쿠스 지금 뒷면, 후면부 살펴보고 있는데 제가 사고 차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부분이 바로 리어 패널, 백 패널이라고 저희가 소위, 어, 칭하는 그런 부위입니다. 백 패널 부위가 어느 부위냐 말씀을 드리면, 어, 일단은 이쪽 제가 지금 가리키는 요쪽에 차대 뒤쪽 가장 마지막 골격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 부분에 충격을 받았기 때문에 교환을 해서 사고 판정을 받은 거고요. 하지만 사고 차량 중에 가장 가성비 좋은 차, 오히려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는 차가 바로 요 리어 패널 사고차죠. 왜냐하면 리어 패널은 성능상에 전혀 지장을 주지 않고요. 굉장히 좀 그에 비해서는 사고 판정 때문에 가격이 많이 내려가기 때문에 바로 이런 차가 중고차 시장에서는 가성비가 좋은 차, 예, 차량에는 아무 이상이 없지만 가격은 많이 다운된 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뒷부분 실제로 오시면 좀 더 자세하게 확인시켜 드릴 수 있으니까요. 오셔가지고 실제로 보시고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후면부 저희 리어 패널 부위 확인했고요. 뒤에 휀다 부분, 범퍼 부위 단차 안 맞는 부분 없는 거 또한 확인하고 있습니다. 역시 뒤에도 동일한 순정 십팔 인치 휠 타이어, 어, 장착이 되어 있는 것 확인할 수가 있었고, 조금 더 뒤로 넘어오면은 이 뒤에 도어 부분, 여기 바로 교환이 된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뒤에 백 패널 부분, 뒤에 교환, 이렇게 도어 하나 교환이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뒤에 도어가 교환이 됐을 때 열고 닫을 때 이상음이 들린다든지 이런 부분에 단차가 안 맞는다든지 하는 부분이 있었을 경우는 이상이 좀 느껴진다 할 수 있겠지만, 이 위쪽에 쌓여져 있는 실링조차도 굉장히 짜임새가 어긋나지 않게 잘 지금 편차가 맞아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예, 뒤에 도어 부분 다시 확인하시면 이 부분 교환된 부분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아, 외관부 살펴보면서 제가 리어 패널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이런 부분들 실제로 오셔가지고 눈으로 보셨을 때 굉장히 경미하고 생각보다 별거 아니네, 이런 생각 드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대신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격은 많이 내려갔죠. 가성비 높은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확인 한번 들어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에쿠스 차량 실내에 들어와 있는 모습입니다. 아, 일단은 구만 사천 킬로미터 넘어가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주행거리 대비해서는 굉장히 좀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모습 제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위쪽부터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대시보드 위쪽에 네, 이런 내장재들 지금 약간의 자국들은 있지만 긁혀서 훼손된 부위는 거의 없습니다. 네, 지금 제가 손톱으로만 살짝 이렇게 해도 나는 자국들 정도, 그 정도 수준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오염된 부위 전혀 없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삼팔공에 들어가는 요 내비게이션 화면이 굉장히 커졌죠. 예, 모던 등급보다는 조금 더 넓은 화면에 인치수를 어, 가지고 있는 이런 내비게이션 트립 창이 들어가 있고요. 요 트립 창이 들어가 있는 대신에 요 하단부에 메뉴가 없어지고 이렇게 조그 다이얼로 조정을 할 수 있는 어, 이런 기능들이 생겼습니다. 제가 조그 다이얼을 조절했을 때 이런 식으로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 요 내비게이션 화면 밑으로 넘어오면은 이제 공조기 기능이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어, 에어컨은 미리 틀어놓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쓰리 존 위에 리어 부분까지, 리어에는 지금 off로 되어 있죠. 이렇게 앞에 운전석과 조수석 그리고 뒷면까지 조정을 할 수 있게 기능이 정상적으로 동작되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 온도를 좀 더 낮추겠습니다. 날이 많이 덥네요. 네, 온도까지 정상적으로 낮아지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셨고요. 밑으로 조금 더 내려오게 되면은 이렇게 아까 보셨듯이 컨트롤러가 중간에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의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 삼 단계로 조정이 되고 있습니다. 모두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고장난 부위 하나도 없고요. 가운데 있는 전동 커튼 부분, 이 버튼을 이용해서 지금 뒷자리 뒤에 후면부, 네, 뒷유리를 이렇게 햇빛 가리개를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게 되죠. 이런 정상적인 뭐 전체적인 기능들이 모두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모습들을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또 삼백팔십 프리미엄 차량에 지금, 어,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기능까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핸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차선 이탈 방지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고, 이 버튼을 눌렀을 때는 화면상에 차선 이탈 방지 표시가 나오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지금 화면에 나오게 되고요. 다시 또 눌렀을 때는 꺼지게 되고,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좌측에는 버튼들이 빽빽하게 들어차 있는 모습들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는 부분이라는 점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앞에 보시면은 하이패스는 기본적으로 지금 장착이 되어 있고, 게다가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된 모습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블랙박스도 출고 시에 같이 저희가 지급을 해드리기 때문에 블랙박스 장착 비용, 어, 뭐 저렴한 걸로 하셔도 한 이십만 원 가까이 나가시잖아요. 이런 부분까지 아끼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 확인은 여기까지 저희가 마치도록 하고요. 밖으로 나가서 차량 정리 마지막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현대자동차의 럭셔리 세단, 대형 세단이죠. 에쿠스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어, 지금 성능 점검에서는 미세누유 하나 없이 올 양호 판정 받았고, 엔진 상태나 미션 상태 굉장히 양호하게 유지되고 있는 차량이라는 거 저랑 같이 확인하셨고요. 다만 이제 유사고 판정 받은 게 하나 아쉽죠. 유사고 판정 받았을 때 앞에 부위 아니고 옆에도 아니고 뒤에 가장 경미한 접촉사고, 뒤에서 받은 백판넬, 리어 판넬 교환 하나만 있다는 점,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조수석의 뒤에 도어 교환은 사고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 부분 때문에 사고 판정을 받은 부분이 아니라는 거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차량 지금 리어 패널 부분 제외하고는 전부 다 깨끗한 상태 이렇게 확인되셨고, 차량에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 저희 슈카티비로 주저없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슈카티비에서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께 두 가지 사은품 혜택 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차량 외관관리 깨끗하게 하시라고 유리막 코팅제 루틸로 지급을 해드리고 있고, 두 번째로는 가시는 길 동안 차량 구매하셔서 주유 걱정 없으시라고 주유 상품권 십만 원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슈카티비에 함께 하셔서 이런 혜택들도 같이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